뜬뜬 드르든. 짠! 너무 킹받지만 귀여워. 안녕하세요, 키드존입니다. 죽지도 않고 돌아온 키드존 장난감 리뷰. 오늘 가지고 온 장난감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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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시스 시리즈 쌓기놀이 피규어입니다. 최근에 국내 최초 상륙한 장난감이라 여러분들이 처음 보셨을 텐데요. 오늘 제가 한번 처음으로 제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제가 먼저 두 개를 오픈해봤는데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여운 블록시스 친구들이 열여덟 종류가 있다고 하니 어서 빨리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가보시죠. 저는 이렇게 오늘 박스 열 개를 오픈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박스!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쭉 뜯는 방식인가 봐요. 오! 바로 이렇게 나오다니! 뭐지? <laughs> 카탈로그를 봐야겠어요. 지금 제가 나온 애는 예, Sparkles 돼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스카이, 부엉이 같아요. 먼저 뽑았던 두 개에서 나온 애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어, 골드 스페셜이었네요. 제가 처음 뽑았던 애랑 지금 뽑은 애가 골드 스페셜이에요. 그리고 지금 나온 애는 세비. 얘는 이렇게 누를 때마다 입이 이렇게 나와요. 날개도 나오고 뒤에 꼬리도 이렇게 이렇게. 그거 같은데요? 도롱뇽? 귀엽죠? 쌓아줄 수가 있답니다. 귀여운 애가 저는 얘 문, 송아지 나오면 좋겠고요. 원숭이, 원숭이도 귀여울 것 같고, 아, 얘도 귀엽다. 얘 강아지인가 봐요. 얘 강아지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다 뽑고 싶네요. 계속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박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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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귀엽다고 했던 강아지 비버다. 아, 비버예요, 비버. 비버. <laughs> 누를 때마다 여기 이빨이랑 여기 그리고 나뭇가지를 들고 있어요. 비버가 나뭇가지로 집을 짓잖아요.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꼬리도 비버 꼬리. 약간 스테이크처럼 생겼는데요. 그죠? 지금 배고파서 스테이크처럼 보이나 봐요. 세 번째. 어! 아! 중복이지만 귀여우니까 괜찮아. 너무 킹받지 않아요? 너무 킹받지만 귀여워. <laughs> 뜬뜬 드르든. 짠! 입 벌린다. 와! 골드 에디션에 있는 애들 다 뽑았어요. 금손인가봐요. 얘는 하마인 것 같아요. 얘 이름은 릴리. 생긴 거와 같이 너무 이름도 귀엽네요. 또 골드 에디션에 있는 애들이랑 같이 묶어줄게요. 야, 예.
<laughs> 아, 그리고 아까 이 비버 이름은 베리래요, 베리. 킹, 킹, 킹. 이제 다섯 번째. 눈. 이야! 오, 뭐야, 새로운 거다. 어, 카멜레온. <laughs> 이 디테일 보세요. 그 카멜레온인 것 같거든요? 네, 혓바닥에 파리가 붙어있어요. 파리를 잡아먹는 카멜레온을 표현한 거죠. 기글스라고 해요. 기글스. 어, 약간 이 포즈 그 신봉선님이 하는 그 기역니은 그 포즈 아닌가요? 그래서 꼬리가 이렇게 살랑살랑 움직인답니다. 살랑살랑. 블록시스 캐릭터들이 킹받는데 귀여운 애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다음! 야! 오! 또 새로운 애다. 아까 하마처럼 누르면은 왕 해요. 왕, 왕. 보니까 다 특색이 있어요. 얘 이름은 펌킨입니다. 펌킨 hi. Hi. 일곱 번째. 이야! 오! 오! 아까 제가 뽑고 싶다고 했던 원숭이. <gasps> 대박, 대박, 대박! 얘는 눈이 움직여요. 투츠예요, 투츠. 눈웃음 너무 귀엽죠? 중복이 하나밖에 안 나와서 너무 지금 선방을 하고 있네요. 이제 여덟 번째. 하나, 둘, 셋! 역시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것이었어. 중복이 별로 없다고 하는 순간 바로 중복이 나와버렸어요. 아홉 번째. One, two, three! 아! 펌킨이 또 나와버렸네요. 이제 마지막 애네요. One, two, three! 예! <laughs> 귀여워. 아까 그 골드로 나오네. 핑크 버전인가봐요. 어, 귀여워. 얘 이름은 핑키고요. 얘는 세비였죠. 윙, 윙. 짠! 이렇게 아까 처음에 제가 뽑았던 두 마리 포함해서 열 마리를 추가로 뽑아서 열두 마리를 이렇게 뽑아보았습니다. 한번 제가 원하는 조합으로 쌓아볼게요. 이렇게 높이 높이 쌓을 수도 있답니다. 사실 이렇게 더 높이 쌓을 수 있, 있는데 카메라에는 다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섯 마리씩 쌓아보았어요. 한 번에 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선정한 제일 킹받는 조합! <laughs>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귀여운 블록시스 시리즈 열 박스를 개봉해보았는데요. 쌓고 놀기에도 쉽고 누르면 귀엽게 움직이고 중독성 있는 게 푸시팝, 팝튜브에 이어서 다음 유행할 장난감이 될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한 곳에 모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 중에서 어떤 동물이 제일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이 중에서 강아지인 줄 알았지만 비버였던 킹받지만 귀여운 베리가 제 최애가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